비빔밥. 오케이. 삼계탕, 탕탕탕.
인데 왜 자꾸 보고 싶어.
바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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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.
네.
아 이것 때문에 지금. 요요.
어? 맞네?
요 오늘도 동반 출연. 요요.
먹을래요?
왼쪽은 잔디 오른쪽은 잔디하고 연못. 어허 요요. 못 만들어? 포기할 거예요 그렇게? 그렇다면 drop the beat yo. 미니 울트라 정말 어처구니 없네 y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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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 니들의 V앱 오늘 내가 갖고 간다 yo yo yo. 푸르른 렌즈 푸릉푸릉 푸르른 머리 yo yo. 에라이 yo yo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간다 yo yo. 예. 갈게 얘들아 고생해. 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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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네, 저희가 캘린더 안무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그냥 찍으면 좀 재미없을 것 같아갖고 앞에 이렇게 저희 빅히트 쇼핑백이 다섯 개 있어요. 저기, 저기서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에요.
네네.
근데 여기 네 개는 동물 잠옷이 들어있고 하나는 신발이 들어있을 거예요. 그 신발은 그 신발 뽑는 사람은 되게 특별한 이상이 있을 거예요. 조금 더울 거예요.
어, 특별한 이상이라면 벌칙이라는.
그렇죠.
요.
저
네. 좋아요. 안돼.
넷, 어!
어머!
하나, 둘, 셋, 네!
누가 누가 다섯 명 중에 엄마 불자를 뽑을까? 설마 나겠어? 했지만 날!
날!
아, 아니 내가 뽑았네?
뭐?
뭐? 이건 정말
하나, 둘, 셋, 리!
리지? <laughs> 어이가 없네.
하나, 둘, 셋, 에!
에휴.
하나, 둘, 셋, 서!
서럽다 서러워.
하나, 둘, 셋, 뿔! 이! 하나, 둘, 셋, 이!
이제 거의 다 끝났다.
하나, 둘, 셋, 자!
저, 정말 다 왔어.
하나, 둘, 셋, 라!
라따 따라라라따. 어, 어떡해.
하나, 둘, 셋, 다!
다 했다.
태연이, 휴닝카이.
연준이는
아 잠시.
연준이. 연준이 애기 때.
나도 알지.
어우, 되게 정신없네. 우선 일단 제가 이렇게 이번 타이틀곡을 하면서 엔딩을 계속 하게 되어서 너무 영.
아, 저, 저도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? 있어봐요.
빨리 담자.
오케이.
맛있겠다.
요리가 다 요리가 다 됐어요. 아니야, 여기 깨끗해. 깨끗해.
알려주지 마. 알려주지 마.
맨날 집에서 나갈 때 독에 돌에 붙어. 아, 맞아요. <laughs> 하고 나오잖아.
어떻게 저 형이 스물두 살일까요? 그죠?
최수빈, 최연준, 최범규, 강태현, 휴닝카이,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. 헤이!
계세요.
네?
암호요, 암호.
문 열어.
누구세요?
네?
암호를 대세요.
연준인데요?
와, 세트장 죽인다.
바로 가겠습니다.
네.
제로 제로 둘. 이야! 제로 제로 둘. 이야! 제로 제로 둘. 이야! 네, 지금 또
또 태현이요.
좀 틀라고.
제로 제로 둘, 둘, 둘.
아니, 좀 틀라고. 틀라고.
우리만 살아야지. 우리만 살아야지.
아, 이거 이거.
Yeah. Check.
Yo, check it out.
Check. Check. Yo. 아이돌 라디오 하고 있지요.
오.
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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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
오.
요구르트 아줌마, 요구르트 아니면 yo, 슬퍼 yo, 호.
아, 네, 잘하네.
아, 근데 이게 모자를 쓰니까 진짜 살 빠졌거든요? 근데 왜 이리 빵떡 같아 보이지? 어떡하지? 이 배, 이 볼살을? 아, 눈 더 커졌어요? 눈이 더 커졌어 라는 말은 원래는 작았어 라는 말인가요? <laughs> 어, 어떡해, 어, 어. 그래, 좀 커졌죠, 그죠?
잘한 것 같은데.
잘한 것
어, 잘했는데?
아, 자신 있게 해요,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 해봐.
어떻게 해야 돼, 이거?
못하냐?
아니, 뭐.
투모로우 투게더!
아, 이거 맞는 거예요?
아, 투모로우 투게더! 어, 어, 이거.
해볼래?
투모로우 투게더까지 칼 내 눈으로.
어, 오케이.
자, 이제 됐어.
아, 저희가 되게 준비를 많이 한 만큼 뭔가 최대한 <laughs> 멋있고 네, 멋있는 무대 보여드리려고 노력하, 노력해보겠습니다.
벌써부터 대본이 걱정돼.
에이, 또 이제 무대가 저희
잘 외웠지?
나는 연준 파랑머리 삼 학년.
굉장히 잘했거든요.
마 엑셀 발바라.
어, 잘하고 있어요. 연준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뭐, 뭐랄까
아무거나 해주세요.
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.
정신 차려라 이거. 와! 야, 잘했어요.
저렇게 하는 거예요?
와!
모기 아니에요, 모기.
오야. 오야.
아, 엄마한테 안부 전화 안 드렸는데. 아,
아, 진짜 하지 마요. 아, 진짜. 이거 어떻게 받아도 와.